이거 앵글이 약간 자숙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앵글인데 <laughs> 사실 오늘 큐 앤 에이를 찍으려고 결심한 다섯 번째 날이거든요. 지금까지 총 네 번의 시행착오를 겪었고 모든 큐 앤 에이가 다 망했고 다른 큐 앤 에이 영상을 보면 다 너무 잘하시고 해서 어떻게 큐 앤 에이를 찍어야 할까, 이미 얼굴도 다 팔린 마당에 얼굴을 가리고 찍는 건 좀 웃긴 것 같아가지고 정말 계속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하면 답변에 좀 자신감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어제 쿠팡에서 삼천오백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몰랐는데 안경이 두 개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브리즈번 가면은 시청에서 무료로 두 개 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 이름이랑 나이. 이름은 신예은이고요. 이름이 예은이라서 영어 이름을 그냥 옌으로 지었어요. 이름 뜻은 예수님의 은혜지만 저는 무신론자라는 점. 그리고 나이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생으로 호주 나이로 아직 생일이 안 지나서 스물일곱이에요. 뭐 한국 나이로는 한국에서 그리고 호주에서 어디 사는지. 한국에서는 경기도 안양에 살고 있고요. 호주에서는 시티에서 한 시간 정도 뭐 떨어진 곳에 살고 있어요. 남쪽으로 한 시간 거리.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는 몇 년 전부터 꾸준히 해왔는데도 항상 아이에스티피였고 대신 I가 육십, E가 사십 비율이기는 했어요. 제가 아주 I는 아니고 이거는 유료로 해도 아이에스티피였고 무료로 해도 아이에스티피였습니다. 사람은 변하지가 않나 봐요. 남자친구, 파트너는 지금 없습니다. 없어요. 아니 그냥 없어요. 전공. 전공은 한국에서 시각디자인과 졸업을 했고 뭐 지금은 포토샵 안 한 지 일 년 정도 돼서 음, 뭐 중학생보다도 못하지 않을까. 결론은 길에다가 등록금을 뿌렸다. 오기 전에 한국에서 뭐 했는지. 학교를 이천이십 년 이월에 졸업을 했고 반년 동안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이제 중견기업에 들어가서 일 년 정도 웹디자이너로 일을 했고 그 뒤에는 스타트업에 가서 일 년 반 정도 웹 그리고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총 삼 년 차에 이제 호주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웹이나 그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는 그 다음에 워홀 일 년 동안 얼마 벌었는지. 어쨌든 저는 지금까지는 항상 그 tax로 받았으니까 작년 사월부터 입금 내역을 따져가지고 다 계산을 해봤어요. 제가 한국에 오기 전까지. 근데 여기서 제가 시드니, 멜버른, 발리 여행을 갔다 온 게 총 한 달이라 일 년에서 한 달을 뺀 십일 개월 수익이 육만 천칠백육십 불 정도였고 요즘 환율로 바꿔보니까 세후 오천오백만 원 정도. 얼마나 saving 했냐는 사실 사람마다 소비하는 방-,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 저는 가계부를 쓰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얼마를 모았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술을 조금만 덜 먹었더라면 많이 모았을 것. 유튜브 수익은 생각보다 정말 너무너무 너무 작은데 대충 어림잡아 말하자면 이제 한 달 수익이 제가 카페에서 한두 시간 버는 것과 비슷한 수준? 음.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떨어지는 수익 체계라 결론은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한다는 점. 다음은 호주에서 살면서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정말 무식하게 주 팔십 시간 막 주 구십 시간씩 일하면서 돈을 아낄 수도 있지만 제가 생활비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아낄 수 있을까 찾아보다가 때마침 한국에서 호주로 송금하는 서비스인 모인에서 광고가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우선 제가 모인 전에 썼던 한국에서 호주 송금 서비스 같은 경우는 한 번 송금할 때마다 수수료가 이천오백 원이었고 그리고 평균 삼, 사 일 이내로 걸렸던 서비스였어서 사실 한국 계좌에 있던 돈을 호주로 많이 자주 안, 올-, 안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호주 계좌에서 돈을 많이 써야 될 때 한국 계좌에서 호주로 돈을 빼왔어야 했는데 수수료도 비싸고 평균 삼, 사 일 정도 걸리니까 정말 친구에게 돈을 빌린 적도 있었거든요, 전에는. 그런데 이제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모인 서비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호주 송금 기준으로 수수료가 천 원인데다가 송금액이 일 원이든 백만 원이든 송금액 상관없이 고정 수수료가 천 원이고 심지어 기한도 평균 일 일 이내에 송금돼서 정말 급하게 한국에서 돈을 끌어와야 하거나 그리고 적은 수수료로 호주에, 호주 계좌로 돈을 송금하고 싶을 때 쓰면 정말 좋은 서비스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일주일 페이에서 한 달 페이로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제 한 달 페이에 필요한 돈만큼 한국 계좌에서 호주 계좌로 송금을 시도해봤는데 우선 모인에 들어가셔서 송금할 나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송금하고 싶은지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송금하기 누르고 받을 계좌 그리고 송금 목적 입력하면 정말 끝나거든요. 이렇게 간편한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모임에, 모인에서 송금 이력이 있기 때문에 과정이 이렇게 많이 생략이 된 거고, 만약에 모인 서비스를 처음 이용하는 분이라면 초반에 개인정보, 번호, 주소, 그리고 송금 목적을 입력하고 인증을 하면은 이제 다음부터 송금이 진행이 되는데, 모인 서비스 같은 경우는 한국 번호뿐만 아니라 해외 번호도 인증이 돼서 만약에 본인이 해외 살면서 한국 번호가 없을 때 그때 사용하고 있는 해외 번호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한국 번호가 없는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송금하실 때 수수료를 비교해보면은 육십만 원 기준으로 이만큼이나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시중은행 송금 서비스를 이용할 바에는 여기 모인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생활비 절약에도 훨씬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송금 후에 내 돈이 잘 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잘못 가고 있는 건지 불안할 수 있는데, 모인에서는 송금 내역에서 내 돈 송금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바로바로 송금 내역을 확인하면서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심지어 이제 저 같은 유학생들은, 물론 전 칠월에 입학을 할 거지만 아무튼 저 같은 유학생들은 수수료가 졸업할 때까지 무료이기 때문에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용하시면 정말 좋은 서비스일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의 자랑스러운 할인 쿠폰을 소개를 하자면, 모인 홈페이지에서 내 정보 관리에 들어간 다음에 보유 쿠폰 누르시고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 누르신 다음에 옌 이공이삼을 입력하시면은 제 오천 원 할인 쿠폰이 나오니까 이제 한국에서 호주로 돈 옮길 때, 특히 호주에 이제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 자금을 사용하느라 한국 돈을 끌어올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이 모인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생활비도 절약되고 수수료에도 돈을 많이 쓰지 않아도 되니까 절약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오래 일하면 안 아픈지, 생각보다 괜찮고 생각보다 살아있을만 한데 뭐 그냥 손목이 조금 아프고 뭐 이십사 시간 좀 피곤하고 뭐 가끔 가끔 이렇게 문득 예민해지는 정도지 막 이렇게 힘들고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사실 오래 일하고 조금 군데군데 아프고 해도 매주 들어오는 주급으로 금융치료가 되기 때문에 항상 그 힘으로 좀 버텼던 것 같아요. 보험은 뭐 들었는지, 제가 워홀 올 때는 제 기억에 어시스트, 삼성, 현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저는 어시스트로 뭐 마사지, 피부, 감기, 편도염 되게 그 보험으로 잘 병원도 다녔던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다 환급이 됐고, 돈 조금 더 들여서 어시스트 보험 가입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 워홀을 왔는지, 스물다섯인가 스물여섯 살 넘어서부터 한번 일, 이 년 정도는 해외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고, 근데 이제 제가 해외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 학생이랑 워킹홀리데이인데 워킹홀리데이로 가면은 이제 해외에서 살아볼 수도 있고 일하면서 돈도 벌 수 있으니까 워킹홀리데이를 오게 됐고, 둘째 이유로는 영어. 그래서 저는 그냥 해외에서 살아보고 싶은 경험이랑 그 다음에 영어를 목표로 왔습니다. 왜 호주였는지, 사실 제일 가고 싶었던 나라는 캐나다였는데 작년에 이제 비자 신청을 할 때 비자가 아무래도 제일 빨리 나오는 나라가 호주였고, 그래서 그때 생각은 호주에서 영어도 늘리고 경력도 늘려서 일 년이 끝나면 캐나다를 가자였어요. 근데 제가 또 나이가 그렇게 어린 것도 아니고 캐나다로 가는 거는 영주권을 따고 가도 늦지 않겠다 해서 이제 호주에 남아있는 걸로 결정을 했는데, 그러면 왜 브리즈번으로 왔는지. 사실 브리즈번을 선택한 제일 큰 이유는 날씨 하나였는데, 이제 와서 좀 들어보니까 브리즈번이 호주 내에서 가장 시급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시드니나 멜버른이 정말 대도시니까 그쪽 시급이 훨씬 높을 줄 알았는데 뭐 브리즈번이 일단은 제가 주워 듣기로는 시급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영상 제작 기간 같은 경우는 하루 세 시간씩을 잡으면은 한 삼 일이면 하고요. 어, 제가 삼 일밖에 안 걸리는 영상이 매번 이렇게 업로드가 늦었던 이유는 그냥 워홀 올 때 초기 자금은 얼마였는지, 사실 정확한 자금은 모르는데 이제 딱 따지고 보면은 비행기 오십오만 원, 백패커스 이 주 오십만 원, 집 사 주 보증금 백만 원, 보험 오십만 원, 뭐 이것저것 핸드폰, 식비 뭐 이런 거 다 따지면은 그래도 적어도 삼백만 원은 썼던 것 같아요. 호주 오기 전에 커피 경력이 있었는지. 호주 오기 전에 한국에서 제가 한국 카페 알바를 삼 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혹시 몰라서 국비 지원으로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을 땄고, 자격증을 딴 후에도 호주는 라떼 아트가 중요하다고 해서 라떼 아트 클래스까지 듣고 호주에 왔는데, 이제 호주 오기 직전에 제 아트는 이 정도 수준이었고, 그래서 이력서에 이 사진을 항상 넣어서 보냈었어요. 그리고 자격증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필수는 아닌 게, 왜냐하면 면접 때 그 누구도 자격증이 있냐고 물어보지 않았고, 대신에 내가 이제 카페 경력이 없다, 뭐 커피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른다, 그러면은 자격증 따려고 반 다니면서 속성으로 커피 배워가지고 호주 오는 용도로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호주에서 카페 알바를 하려면 정말 스팀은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이라서 아트는 못해도 스팀은 쳐야 되기 때문에 뭐 만약에 본인이 바리스타를 하고 싶은데 커피를 모른다, 그러면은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이라도 따서 커피 어떻게 만드는지라도 익히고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호주 바리스타를 준비하면서 참고했던 유튜버들, 제가 호주 오기 전에 봤던 유튜버가 딱 세 분이 계시는데 일단은 두 분은 수튜브님이랑 바리스타 조이님, 이 두 분은 일단 호주에서 호주 카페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고 되게 호주 커피에 대한 정보가 영상에 많이 담겨 있고 또 영어도 너무너무 잘하셔서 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진짜 호주 카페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꼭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이치캐티라는 분인데 이분은 미국 카페에서 일하셨던 분이라서 그 미국 카페에서 본인이 직접 하셨던 영어 회화, 영어 주문들이 영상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치캐티님 영상으로는 영어 주문, 사람들이 어떻게 주문하는지, 뭐 스몰 토크 이런 거 되게 참고를 많이 했습니다. 오기 전에 바텐더 경력은 있었는지. 바텐더 경력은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게, 왜냐하면 저는 한국에서 술을 소주 말고는 보드카, 뭐 진고 나발이고 뭐 아무것도 안 먹었던 사람이라 바텐딩 경력도 없을 뿐더러 그런 위스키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갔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정말 초반 한 달간은 그냥 잔 닦고 뭐 손님들 다 먹은 잔 치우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또 잔 닦고 이것만 거의 한 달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조금 조금씩 배워 나갔었, 나갔었어요. 그 뭐 예를 들면은 매장이 안 바쁠 때, 그럴 때 칵테일 레시피 같은 거 보면서 막 재료 익히고 어떤 거는 뭐 쉐이커를 써야 되고 안 써야 되고 이런 것도 계속 외우려고 했고, 그리고 제가 초반에 bartending을 배우면서 참고했던 유튜버가 이제 팁시 바텐더라는 외국 유튜버인데, 이분 재생 목록 중에 이런 초보자를 위한 재생 목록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아마 영상이 몇 개 안 될 텐데 아무튼 이 재생 목록에 약간 칵테일에 대한 기본 자세, 뭐 정보, 기본 정보, 아니면 어떻게 꾸미면 예쁜지, 어떤 칵테일들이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또 영어로 들을 수가 있어서 저는 초반에 뭐 영어 공부할 겸 bartending도 혼자 독학할 겸 이분 유튜버를 좀 참고를 많이 했었습니다. 일 년 살아보면서 느낀 호주의 장점. 첫 번째는 시급이 굉장히 높다는 거. 한국에 비해 그래도 이 점 오에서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게, 주중에는 이만 오천 원 정도? 주말에는 삼만 원? 그리고 공휴일에 일을 하게 되면은 시급에 더블이 붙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주마, 주말인데 공휴일에 일을 했어. 그러면 거의 육만 원대로 돈을 벌 수 있는? 근데 이, 이 시급 같은 경우는 이제 오지잡의 캐주얼 형태로 일했을 때 기준이고, 만약에 뭐 풀타임, 파트타임으로 일하거나 아니면은 소위 말하는 조금 시급 조금 주는 한인잡 같은 경우는 더 낮기는 한데, 아무튼 본인이 뭐 오지잡에서 캐주얼로 일을 구했다. 그러면 시급이 한 이 정도로 받는 것 같아요, 요즘. 그리고 호주 장점 두 번째는 땅이 굉장히 넓은 데 비해서 사람이 적기 때문에, 사람이 우리나라 인구수보다 적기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살면서 그냥 뭐 경쟁 의식 같은 것도 없고, 저희 나라는 되게 살아남으려는 마인드가 큰데 얘네는 뭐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마음 편하게 사는 그 분위기가 저한테는 되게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는 사, 땅이 넓고 사람이 적은 것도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호주 장점 세 번째는 호주는 정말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살아가지고 상대적으로 인종차별이 조금 적은 느낌이에요. 물론 제가 그렇다고 막 뭐 세계에 정말 많은 나라들을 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에 사는 친구들 얘기를 들어본 거를 비교하면은 인종차별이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도 일 년 살면서 인종차별 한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겪어봤는데 뭐 그냥 인종차별 하는 사람들은 걔네가 미개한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려고 해요. 음. 호주 장점 네 번째는 아까 두 번째랑 조금 직결되는 건데, 어쨌든 사람들이 그런 경쟁 의식도 없고 되게 편하게 살아서 우리나라 단어로 하면 약간 욜로족? 진짜 번 거 쓰고 번 거 쓰고 딱히 저축이라는 마인드도 없고, 그래서 얘네는 저희 나이 또래 애들 중에 통장에 이삼백만 원이 있는 사람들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 정도로 애들이 그냥 벌고 쓰고 벌고 쓰고 이 마인드라서 애들이 좀 그래서 그런가 스트레스가 없이 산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걱정 없이 산다는 말이 딱 좀 어울리는? 그리고 또 직업에 귀천도 없고, 뭐 예를 들면은 진짜 막말로 한국에서 제가 스물아홉의 나이에 카페 알바를 하고 있으면 그 시선이 마냥 좋지만은 않을 텐데, 사실 호주는 정말 백발의 할아버지도 커피를 만드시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시선도 없고, 음, 직업의 귀천도 없고, 음, 우리나라는 무조건 이 나이에는 대리를 해야 되고 과장을 달아야 되고 라는 사회적 시선이 있는 반면에 호주는 그런 사회적 시선이 전혀 없기 때문에 누가 무슨 일을 하든 뭐 그냥 그렇구나 그러려니 하는 그 분위기가 되게 저는 저로 하여금 이렇게 사는 방식도 사람, 사람들이 잘 사는구나라는 게 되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처음엔. 근데 지금은 뭐 저도 서른 넘어서 커피 만들면 어때? 약간 이주의가 돼가지고 그래서 한국에 조금 안 돌아가려는 게 큰 것 같아. 안경이 너무 내려와가지고 약간 안경 올리다가 열받아서 그냥 지금부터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호주 단점. 호주 단점 첫 번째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그냥 여유롭게 살고 일도 잘 안 하고 뭐 툭하면 일하러 안 오고 그래서 그래서 그런가 좀 모든 일 처리가 느린 게 좀 큰 단점인 게, 예를 들면은 카드 하나 발급하면 주말 제외하고 이 주 걸리고요. 안경 하나 새로 만들면 십오 일 걸리고, 일단 택배, 택배는 뭐 일주일 안에 오면은 헉, 너무 빨리 왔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모든 게 느려서, 지금은 사실 뭐 뭐가 얼-, 오래 걸린대 이러면은 어, 니네가 그렇지 뭐 약간 이러면서 넘어, 넘어가는데, 모든 게 빠르고 모든 게 잘 되는 우리나라랑 너무 달라서 초반에는 좀 적응을 못했던, 음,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주 단점 두 번째는 교통이 너무 불편한데, 이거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좀 브리즈번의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시드니랑 멜버른에 갔을 때는 교통이 막 그렇게 안 좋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어가지고, 일단 브리즈번을 얘기를 하자면 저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시내와 되게 멀어진 곳에 살고 있어서 버스랑 기차 배차 간격도 너무 길고, 일단은 구글맵에 쓰여진 시간대로 잘 안 와요. 예를 들면은 뭐 늦게 올 때도 있고 빨리 올 때도 있고, 그러면 저는 예를 들면은 출근을 뭐 여덟 시까지 해야 되는데 버스가 늦게 오면은 그냥 본의 아니게 지각을 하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교통이 너무 불편해서 이제 유월에 브리즈번 돌아가면은 바로 차를 살 생각입니다. 단점 세 번째는 인건비가 비싼 만큼 물가가 좀 많이 비싼 게, 예를 들면은 버스비 같은 경우에 한번 편도로 가면 한 삼천 원 정도 들고, 소주, 소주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담배는 한 갑에 한 이만 원 정도 돼가지고, 특히 술, 담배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호주에서 돈 아끼기가, 그 다음에 외식비도 보통 저희 나라보다 비싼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물냉면 같은 경우 한, 한 식당 가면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하고, 치킨도 한 마리가 한 삼만 삼천 원, 삼만 사천 원 정도 해서, 일단 호주 와서 돈 아끼려면은 일단 외식 최대한 줄이고 만들어 먹는 쪽으로 해야지 돈이 많이 아껴질 거예요. 호주에 가져온, 가져, 호주에 가져오면 좋을 준비물. 호주에 가져오면 좋을 만한 건 첫째로 눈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안경이랑 렌즈. 안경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안경을 맞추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제 기준 한국보다 조금 비쌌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제가 최근에 호주에서 안경을 맞췄을 때 호-, 안경 세 개에 이십이만 원 정도 줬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한국에서 안경을 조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안경이나, 그리고 렌즈 같은 경우는 뭐 비싸기도 한데다가 일단 컬러 렌즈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제 뭐 자기가 호주에 있을 기간만큼, 예를 들면 일, 이 년 이렇게 많이 쟁여오는 게 좋을 것 같고, 둘째로는 이제 핸드폰 케이스, 액정 필름, 그리고 충전기, 이 세 개는 없진 않은데 우선 비싸고, 핸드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한국이 훨씬 다양한 것 같아요. 핸드폰 케이스 그리고 그립톡도 만약에 사용하시면 그립톡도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면봉이랑 리뉴랑 화장품. 면봉이랑 리뉴는 호주에 있는데 정말 제가 봤을 때 한 세네 배로 비싸고요. 화장품은 아무래도 한국 화장품이 조금 더 한국 분들에게 맞기도 하고, 또 호주에서는 제가 알기로 이니스프리 말고는 한국 화장품 브랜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만약에 내가 쓰고 있는 한국 화장품 브랜드가 있다 그러면은 많이 가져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져오면 좋을 거는, 이거는 약간 키 작은 사람 한정인데 바지나 치마를 본인 허리와 길이에 맞는 걸 좀 많이 가져오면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서 뭐 긴 바지, 긴 치마를 사려고 하면 제일 작은 바지가 허리는 맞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서, 그래서 호주에서는 일 년 내내 긴 바지를 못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본인이 키가 작다 그러면은 이제 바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몇 가지 가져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리즈번 돌아가서 앞으로의 계획. 우선 앞으로의 계획은 아무런 계획이 없는 상태고요. 사실 이제 대학원은 입학 신청도 했고 학비도 냈기 때문에 대학원 이 년은 이제 무조건 다녀야 하는데, 이제 대학원을 무사히 졸업한다는 가정하에 만약에 졸업을 한다면 일 년 정도 인턴십을 하면서 이제 회사에서 배우면서 일도 하고 경력을 일 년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인턴십을 했던 회사에서 쭉 경력을 쌓거나 아니면 다른 회사로 가서 한 이, 삼 년 정도 경력을 더 쌓아가지고 회사 경력, 그리고 이제 그때 가서 영어 점수를 다시 따고 이것저것 이민 점수에 필요한 걸 많이 모아둔 다음에 제 기대로는, 제 목표는 오, 육 년 안에 영주권을 신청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주권을 땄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뭐 쭉 호주에 살 수도 있지만 영어를 쓰는 다른 나라에도 한번 가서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어쨌든 제가 아이티를 전공했으니까 아이티 관련된 다른 해외권 회사에 간다고 치면 뭐 미국에서도 일해보고 싶고 가까운 나라인 뉴질랜드도 가보고 싶고, 사실 근데 이거는 뭐 영주권 따고 나서 일이기 때문에 정말 만에 하나 영주권 따고 다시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는 쪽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아무튼 현재까지는 대학원을 무사히 졸업하는 게 목표다. 그 뒤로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없다. 그런데 확실한 건 한국에서 살지는 않을 거고 한국에 가도 이, 삼 년에 한 번씩 그냥 가족이나 친구들 보러 여행 겸 가지 다시 한국에 가서 취업을 하고 회사를 가고 뭐 그렇게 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그 밖에도 뭐 영어 공부, 세컨 비자, 대학원, 학생 비자, 뭐 힘들었던 일, 실수했던 일, 음, 동료들 때문에 힘들었던 일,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았는데 이것까지 다 다루면은 너무 다큐멘터리가 될 것 같고, 또 뭐 예를 들면 영어 공부나 학생 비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도 내용 정리가 좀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큐 앤 에이 영상에서 다뤄보기로 하고, 정말 너무너무 말을 못해서 올려도 될까 싶은 큐 앤 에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호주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가려고 하시는 분들 모두 즐거운 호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